네, 왼쪽으로 네, 자유롭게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손인사도 해주시고 계시고요. 규빈 씨는 볼하트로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다음 하트 한번 가볼까요? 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우, 녹아내릴 것 같아요. melting 해버릴 것 같은 하트 계속 제로베이스원이 날려주시고 계십니다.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멋있게 자유로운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분 한 분 계속해서 포즈로 대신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이번엔 사랑의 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트. 아우, 감사합니다. 규빈 씨와 지웅 씨 같이 또 하트를 만들어 주셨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두 분도 네, 같이 아, 하트가 안 맞았어요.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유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나 멋진 제로베이스원입니다. 네, 이번에도 하트 네, 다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하트, 고양이 하트 상관없습니다. 모든 하트 상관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제로베이스원도 인터뷰 짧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 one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힌트 살짝 엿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청년 늑대의 모습을 두 팀에 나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청량 늑대. 오, 방금 리키 씨가 살짝 보여주시려고 그랬는데 어, 어떤 느낌이죠? 오, 잠깐만요. 청량 늑대 할 때 뭐가 어 이거 나 뭐 많이 봤던 동작인데 아, 혹시 어제 생일이셨던 지웅 씨도 살짝 스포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스포요?
네. 동작으로 뭐 상관없습니다.
어, 음, 핫.
오, 뭔가 melting, 뭔가 이렇게 딱, 오, 좋아요. 네, 무엇인가를 또 보여주셨습니다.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올해 누구보다 바빴을 제로베이스원 이천이십삼 년은 어떤 한 해셨나요?
어 일단 이천이십삼 년은 저희 제로베이스원에게는 되게 어, 첫눈 같은 해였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뭔가 새로운 어, 친구들을 만나서 가자, 하나의 가족이 또 생기고 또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제로즈 분들도 많이 만나면서 또 많은 사랑을 받고 많은 무대 위에서 제로즈 분들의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어, 따뜻한 첫눈 같은 해였던 것 같습니다.
첫눈 같은 해. 태래 씨는 어떤 한 해셨나요?
네, 저는 뭐라고 할까요? 저는 굉장히 이제 열정적인 멤버들 만나서 이렇게 화끈한 한 해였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화끈한 한 해였다.
네.
화끈한 포즈 혹시 하나 둘 셋. 어, 화끈한 한 해였습니다.
오,
네, 하오 씨 우리 팬들에게 인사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제로즈 어, 올해도 고생 많으셨고 저희 <laughs> 저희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 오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많으셨고요.
여러분 또 같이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응?
네, 같이 즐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 <laughs> 즐겨. 네.
네, 옆에 계신 유진 씨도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튜 씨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네. 유진이처럼 얘기했던 거 우리 엄청 열심히 어, 준비했고요. 어, 그냥 재밌게만 봐주셨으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단체 인사. 아, 한빈 씨.
네, 인사드리 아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떤 무대를 펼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건욱 씨 이쪽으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카메라 있습니다. 카메라 바라보면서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카메라 보시면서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카메라 위에 있습니다. 지웅 씨, 어, 규빈 씨, 아, 감사합니다. 다음 주인공 누구일까요?